여러분 반갑습니다. 음, 이제 어른들이 우리가 저녁에 이제 이 대변을 보고 나면은, 야, 어? 짐승들이나 저녁에 이 똥을 싸는 거지 사람이 어, 저녁에 똥을 싸느냐, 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 말씀이 사실은 맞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어, 이 맹수들, 맹수들은 주로 이 저녁에 사냥을 많이 하죠. 그러면 그때 당시에 우리가 몸을 가볍게 하기 위해서, 어? 몸을 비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활동하기 전에 몸을 비우는 것이 몸에 가장 효율이 있겠죠. 그리고 사람은 언제 활동을 하냐? 사람은 주행성, 야행성이 아니죠. 그러니까 낮에, 낮에 활동을 하기 때문에 낮에 몸이 가벼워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계속 앞에서 경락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이 경락 중에서도 대장에 해당되는 경락, 이 경락이 주로 활동하는 그 시간이 몇 시냐? 묘시라고 하는 거예요. 묘시라고 하는 것은 아침에 다섯 시에서 일곱 시를 얘기합니다. 물론 이제 삼십 분 정도, 뭐 다섯 시 반에서 일곱 시 반도 맞죠. 그래서 우리가 기상하는 시간, 그 시간이 거의 그 시간이 돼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시간에 무조건 여러분들이 화장실에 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화장실에 가서 무조건 앉으세요. 앉아가지고 오 분을 지났는데 우리가 소기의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다. 그러면 미련 없이 털고 일어나야 됩니다. 요즘에 무슨 화장실이 독서실인 양, 아니면 휴게실인 양, 뭐 오 분이 아니라 뭐 오십 분, 한 시간, 응? 거기서 뭐 스마트폰을 한다, 게임을 한다, 잡지를 본다, 신문을 본다, 공부를 한다 이러는데 왜, 왜 그런 냄새나는 곳에서 합니까? 네, 그런 것은 또 따로 용도 있는 방에서 하시면 되죠. 그래서 화장실이라는 건 정말 용변을 해결하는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일 아침 다섯 시에서 일곱 시, 다섯 시 반에서 일곱 시 반 사이에, 어, 무조건 변기에 앉아서 오 분 안에 시도를 하시고, 안 되면 다음날 또 가는 것입니다. 어, 그 다음에 또 오 분 안 되면 미련 없이 또 일어나요. 그 다음날 또 그 시간에 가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용변을 아침에 그 시간에 규칙적으로 해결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건강을, 어, 유지하는 가장 큰 비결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나면 또 뱃속이 비워지니까 여러분들이 아침 식사를 또 맛있게, 그 다음에 많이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그 두 가지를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